오늘 우리 어디 가는 길?
서울숲.
지하철에서 봐요.
아니지, 다이소에서 우리 돗자리 사고 가야지.
다이소에서 봐요.
<laughs>
왜 일어나 있더라.
아, 진짜?
어, 중간에
한 개랑 참마 아니면은 돈까스.
통
어때?
돈가스 좋다. 아, 냄새 미치는 거지. 빨빠짐 주의, 빨빠짐 주의, 빨빠짐 주의. 하하, 뚝섬 가야 되는데 건대 입구로 와버렸네.
네가 잠실이라며.
내가
아, 네가 잠실이라 했잖아.
잠실이 아니고.
아무튼 계획 일정에 또 이십 분 delay.
아니 내렸다가 어 다시 타야 된다 타야 된다 터져 터져 했는데
아니 갑자기 야야 다음에서 내려라 내려라 하더니만 지도 보더니만 타라 타라. <laughs> 다시 탔더만 또 그거 아이고.
그랬는데 반대편으로 가고 있길래 엄마야 다시 내리자 이러고 이제 다시 반대편으로 가는 중입니다.
어.
별론데.
응. 의도치 않게 앞 커플. 이거는 그냥 김밥. 이거는 돈가스 김밥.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행복야. 오늘 날씨 죽인다. 엄마야 마스크.
마스크.
오, 야, 광고 같다.
새브리 마스크.
와, 진짜 옆으로 봐봐. <laughs> 디다렉.
이르르.
행배야, 오늘 날씨 죽인다.
오늘 날씨 죽인데.
오늘 서울숲 너무 재밌었다.
진짜 로봇이야?
<laughs> 벌레가 너무 많았다.
와, 너무 재밌었다.
화가 났다. 그래서 빨리 가자. 또 거미랑 눈 마주칠 것 같다.
가자 가자.
슝.
모델이 다 했네.
야야야. 앵초.
앵차.
힘들어. 신소링 합류.
심서린 함, 응?
심소림 아니고 신소링 합류.
<laughs> 신서린 합류. 간다.
그 그냥 내가 따먹을게. 오.
오, 또 돼지밥 맛이요.
어.